근데 이게 보통 이꼴 아니에요? <laughs> 님들 약간 히사시부리 이런 거 잘하지 않아요? 님들 말투 아님? 아리가또 이런 거 잘하지 않나? 야메떼요. <laughs> 아, 아 님들아, 나는 여기 지금 내 모니터 화면에 <laughs> 진짜 난 도대체 이게 왜 무슨 의미일까 했거든요? 자, 오늘은 제가 엠비티아이 과몰입충으로서 소개팅 남자편 얼굴 이상형 월드컵이 있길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흥미로운데 저의 취향은 에프제이거든요. 나 같은 이제 제이영인 사람한테는 너무너무 필요한 사람이거든요. 저의 취향 얼굴도 에프제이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요. 에프제이는 과연 얼굴이 어떻게 생겼을지 저도 궁금하거든요. 보겠습니다. 우와 우와. 야, 너무, 너무 잘생겼는데? 둘 다 잘생겼는데? 이에스티피 서진욱 씨 대 이에스에프피 차현우 씨가 나왔네요. 어려운걸? 근데 저 약간 오른쪽 분이 좀 더 구릿빛이어가지고 왜? 나 오른쪽이 좀 더 좋은데? 이에스에프피가 좀 더. 아이에스티피 한동훈 씨 대 이엔에프제이. 저는 이엔에프제이 이재현 씨가 좋습니다. 왠지 모르게 아이에스티피는 거리감이 <laughs> 느껴져가지고. 아이에스티피 분들 죄송해요. 근데 뭔가 조금 네. 이엔티제이 최준호 씨 대 아이에스티제이. 어, 두 분 다 이제 T가 나왔네요. 드디어. 둘 다 까칠할 것 같은 느낌. 약간 왼쪽은 좀 학생회장 느낌이지 않아? 오른쪽은 관심 없는 애한테는 진짜 대답도 안 할 것 같아. 관심이 있어도 엄청 티 안 낼 것 같은 느낌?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티 못 낼 것 같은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른쪽이 좋아요. 이엔에프피 유지훈 씨 대 아이에스에프피 윤정우 씨. 아니 진짜 이거 약간 관상이 있나? I는 모르겠는데 E가 진짜 약간 뭔가 인싸의 느낌이 있다. 아이에스에프피 이분은 모르겠어. 잘생겨서 뭔가 인싸 같기도 한데 그럼 I는 찐따인가요? 그 나도 아이 구십팔인데 술 좋아하고 막 인싸같이 생겼다고 많이 듣긴 해. 그래서 저는 아이에스에프피 윤정우 씨가 좋습니다. 이에스에프제이 유태한 씨 대 인프피 김도진 씨. 아 이거는 뭔가 유태한 씨가 좀 더 뭔가 잘 챙겨줄 것 같아요. 이상형 월드컵이잖아. 나 윤태한처럼 안 생겼는데. 아 이에스에프제이세요? 그냥 잘생긴 사람 고르는 거예요. 외모 내 취향 고르기 아니야 이거? 사실상 외모 이상형 월드컵. 어. 아니야? <laughs> 너무 잘생겼는데? 당황스러운데? 둘 다 T시네요. 이엔티피 대 이에스티제이 이종석. 오 맞네 맞네. 아 근데 이 티제이 이분 뭔가 어려워. 친해지기 어려울 것 같아. 내가 뭘 실수하면 넌 정말 실망스럽다. 나 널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약간 이런 반응이 나올 것 같아. 근데 이엔티피 이분은 F적인 면모가 있을 것 같아요. 실수해도 괜찮아 약간 이런 느낌? 어. 아이엔티제이 윤재혁 씨 대 아이에스에프제이 박성민 씨. 어 근데 뭔가 외모만 보면 나는 아이엔티제이인데? 근데 나는 원래 아이에스에프제이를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야? 얼굴 보고 고르는 거잖아요. 근데 인상 보고 고르는 거긴 해. 어 지금. 아, 아 님들아, 나는 여기 지금 내 모니터 화면에 <laughs> 진짜 이게 내 화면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난 도대체 이게 왜 무슨 의미일까 했거든요. 어떤 사람은 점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점이 없을까 했는데 아니 내 화면에는 점이 점이 있어서 점이 뭔가 의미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점에 좀 더 의미 부여를 했거든. 아니, 모니터가 묻은 거구나. 이거 뭐야, 이거 먼지구나? 아, 그래서 아니 왼쪽 분들 다 점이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게 인중에 점이 있길래 그거 보면서 판단했거든요. 진짜 점 같지? 아니 유튜브 각이 아니라 진짜로 아이엔티제이가 좀 더 내 취향에 맞다고 했던 거야. 좀 더 인상이 좋아가지고. 그 앞에 있으셨던 분들 죄송해요. 이미 점이 있게 제가 봤는데 그건 지나간 거기 때문에 음. 그래도 나는 아이엔티제이가 뭔가 아 아이에스에프제이 근데 원래 좋아하는데 아, 너무 하얘. 근데 아, 불빛이 좋은데 하지만 나 아이에스에프제이 좋아하기 때문에 아이에스에프제이 고르겠어. 야 이거 이거 엠비티아이 맞는 이거 맞는 사람 좀 굉장히 좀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? 근데 인티 뭔가 너무 잘생겼어 일단은. 그냥 진짜 완전 아이돌인데? 저는 인프제가 일단 좋아요. 아니 인프제도 진짜 잘생긴 건데 인팁이 너무 아이돌스럽게 나왔어. 그냥 얼굴 보고 고르는 거 아니고 솔직히 저 이 얼굴 안 보고 있고 그냥 제 취향 엠비티아이 생각하고 고르고 있어요. 인프제 대 아이에스에프제이 둘 다 선하게 생기지 않았어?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 이러면 괜찮아 많이 힘들었지 약간 이렇게 해줄 것 같은. 저도 뭔가 외모만 보면 왼쪽이 좀 더 그나마 남자답게 랭킹해볼까요? 성준씨가 일 등이네요. 찐따남 월드컵? 한번 찾아볼까? 최악을 고를게요 그러면. 나무위키 하는 찐따 대 씹덕 피규어 사는 찐따. 필자는 왕따 당사자는 아니지만 친구들에게 왕따를 시키지 말자. 아니 나무위키 하는 게 뭐 어때서? 왜? 별론가? 나무위키 한다는 게 그 어떤 의미지? 치마 있는 피규어 사서 밑에 본 찐따? 아 그러면 저는 씹덕 피규어 사는 찐따 좀 최악이네요. 저 이 표정이 좀 조금이라도 아는 거 나오면 겁나 떠드는 찐따. 머리카락 안 자르려고 하는 장발. 언더테일 아시는구나. 혹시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 설명해드립니다. 저 왼쪽이요. 귀에서 피날 것 같아요. 말 뚝뚝 말하는 대화 단절 진짜. 멸치. 당연히 왼쪽이죠. 거기 그쪽 방 아닌데요. 아 이거는 진짜 약간 어, 남자는 자신감이지. 맞아 맞아. 멸치와 돼지는 죄가 아니다. 오타쿠들의 오타게를 추는 진성. 오타게가 뭐죠?
抜けてるとこさえ彼女のエリア。
멋있는데? 오, 개멋있는데? 아 이거 희망편인가요? 이건가요?
<laughs> 오... 이거 오른쪽 약간 <laughs> 어, 방금 동영상이 너무 세가지고 제가 끝까지 본 건 제가 처음이어가지고. 학교 쉬는 시간에 쓸데없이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찐따. 이어폰 끼고 돌아다니는 건가? 조별과제 협동식 사회력 부족으로 못하는 트롤 찐따. 왼쪽이 낫지. 왼쪽은 피해를 안 주잖아. 오른쪽은 피해를 주잖아. 힘순찐 컨셉 잡는 개찐따? 이 힘순찐 컨셉은 뭐예요? 이것도 센 척이야? 모기 목소리 나는 찐따? 그럼 저는 힘순찐. 애니프사 대 일본 애니말투 따라하는 찐따? 이건 딱히 둘 다 뭐 싫은 거 없는데. 굳이 고르자면 애니말투? 매일 자기 인생 자책하고. 아, 나 이런 거 너무 싫어. 맨날 막 그런 부정적인 말 하면서 막 어 근데 머리 안 씻어서 냄새나고 비듬 떨어지는 애도 너무 싫은데? 이게 사실상 나한테는 결승전인데? <laughs> 둘 다 너무 나한테 싫은데? 너무 어려운데? 아, 그래도 나는 이런 부정적인 사람이 더 싫어요. 알작은 안경이. 아, 제가 저걸 사고 싶었다고요. 제가 저걸 사고 싶었는데 왜 저는 눈이 커지냐고요, 진짜로. 트위터 하는 씹덕 진짜? 둘 다 딱히 뭐 알작은 트위치 보는 <laughs> 저 이거 해도 되는 거 맞아요? 자폭 아니에요? 트위치가 왜 어때서? <laughs> 내가 진짜 찐이었어. 님들 올려줘야지. 근데 이게 보통 이꼴 아니에요? <laughs> 님들 약간 히사시부리 이런 거 잘하지 않아요? 님들 말투 아님? 아리가또 이런 거 잘하지 않나? 야메떼 <laughs> 우디쿤 우디짱 이런 거 <laughs> 야메떼도 가끔 한다고 우리 방 사람들은. 브이에스가 아니라 는인데? 문제가 잘못된 것 같은데? 아빠 저렇게 채팅창을 아니 그게 아니라 둘 다 찐따 그건 없는데 니네가 올라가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. <laughs> 나 진짜 님들 일 등 하는 거 아니야? 그냥 일 등 할래? 분위기 반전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응, 뭔가 차라리 일 등으로 남는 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. <laughs> 아, 이거 다 보면 안 될 것 같아. 다 보면 너네가 질 것 같아서 제가 왼쪽을 선택할 것 같아서 여러분이 일 등 하는 게 아름다운 마무리지 않을까. 이게 낫지 않을까. <laughs> 어, 왜? <laughs> 네, 랭킹 봐보자. 트위치는 있지도 않네. 뭐든지 일 등이 좋은 거야. 우리 방에서는 찐따라는 게 귀여운 걸로 한 의미로 정의를 하자고. 다른 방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.